딱대 세라핀형.
채팅창. 이걸 들어? 아니 근데 아무 진짜 싫어하나봐. 들어오는 거 봤어요? 으아, 또 온다 또 와. 미친 인간 저거. <laughs> 야, 임포스터들아! 모카형 유튜브.
뿅. 오. 오. 뿅. 오. <laughs> 뿅. 오. <laughs> 엉커진당. 어, 엉커진당.
쟤 왜 저렇게 바보같이 말해? 왜 이렇게 바보같이 말해? 어허, 어허, 커진다. 어허. 엠마 그런, 근데 좀 그 약간 귀엽게 살쪄가지고 곰탱이같이 생겼어. 맞아. 애기 백곰.
딱대 세라핀형.
채팅창.
크크 니답 지리는.
또 스웨인이네. 채팅창 보여주려다 존나 오래 맞았어. 너무 아파. 왜 못 먹었을까? 왜 약할까? 화나네. 아, 세라핀으로 여기 윗라인 처음 해보는 것 같아. 감 좀 익혀야겠다. 거리 조절 감이 안 온다. 말하자마자 걸려버렸죠? 어우, leveling 딸려. 스웨인 서폰 요즘 잘 보이네. 뭐 어디서 썼어? 그니까 되게 잘 보이죠, 스웨인. 안녕. 아야. 야, 얘나 나나 진짜 딜 쓰레기다. 진이나 나나. 야, 얘도 쓰레기인데 어떻게 진도 쓰레기냐? 아, 진내기. 방금 맞아보고 확실히 느꼈음. 진내기다, 진내기. 저런. 오는 줄 알았는데 조이 만나버렸네. 이걸 들어와? 이걸 들어와? 응. 못 가. 점화 때문에. 점화 때문에 못 가. 아니 근데 아무 진짜 싫어하나봐. 들어오는 거 봤어요? 뒤지기 싫어하나봐. 목숨 걸고 들어오네? 아, 랜턴 늦었어. 물몸인 게 확실히 아쉽긴 하다. 아이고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. 그 와중에 빗 맞췄어. 얼씨구.
아, 내가 맞아주려고 한 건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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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으아! 아, 쟤네들은 뭐 그렇게 장판을 많이 깔아. 파판하는 것 같아. 이거 구원 같은 세라핀 스킬입니다. 아, 근데 스킬 진짜 느리긴 하다. 진 같은 애들은 피하기 너무 좋겠다. 아니, 아, 발끝에 걸린 거 실화냐. 쓰레쉬가 옆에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좀 슬프긴 하다. 집을 갔다가 밑라인 무난하게 터지니까 나만 안 터지면은 하나니까 라일라이부터 가야지. 와우! 되게 세. 아! 아! 몰락이구나. 어쩐지. 더럽게 세더라. 세라핀 관두고 세트를 해야 된다. 세트 원딜이 더 세겠다. 원딜로 쓰면 장점이요? 나중에 한타에서 좋아요. 들어오는 거 맞아? 난 아니라고 봐. 너무 그냥 나만 보면 미쳐가지고 들어가는구나. 세라핀님. 자주 보니까 이쁘긴 하다. 아이고. 아이고, 늦어버렸다. 랜턴 빨리, 한 발만 빨리 줘도 타는데. 아쉽다. 죽은 건 삼 데스밖에 안 했는데 미드 경험치를 진이 먹어서 진이 한 이 레벨 차이 더러워 진짜. 먹혔는데. 아, 한타를 좀 같이 했을 때 좁은 데서 해야 되는데. 또, 또 온다, 또 온다. 아무무 또 온다. 보기만 하면 아주 그냥. 집 가서 라일라이를 뽑아와야겠다. 무무 감전이야. 감전 딜무무인데 나만 보면 무조건 들어와가지고 아파. 어! 아, 다 빗나가게 해. 속상해. 그냥 속상해버려. 으아, 또 온다, 또 와. 미친 인간 저거. <laughs> 쟤 미쳤나봐. 살짝 템트리가 꼬여서 딜이 안 나오네. 르댕이 안 나와. 음, 초반 템트리 좀 꼬여서 지금 딜이 안 나오는 거임. 초반에 우리 bottom에서 헛짓거리 너무 많이 해서 확실히 이건 선템으로 가면 안 되겠다. 아무 또 미친놈 마냥 달려드는 거 아니지? 미쳐가지고 진짜.
쫓아, 쫓아. 쫓아. 몰라. 모르겠고 쫓아. 우후. 다 붙었는데? 좀 옆으로 튀었다. 또 나야? 그래, 나야. 맨날 나야, 이거. 필드 있지롱. 나도. 나는? <laughs> 던져줘! 역시 세라핀의 진가는 좁은 골목이지. 어라. 오, 아, 힐 된다. 힐 된다. 봤다, 봤다. 힐 된다. 오, 오, 이렇게 보이니까 된다. 힐 된다. 힐 되는 거 맞다, 얘들아. 아, 이거 성배 가봐야겠다. 어차피 그브가 성배 가달라고 한 김에. 어, 힐, 힐 잘 되는데? 생각보다? 생각보다, 생각보다 힐이 잘 돼. 더블유 한번 써봐야겠다. 어차피 실험해보고 싶긴 했어. 힐량이 너무 안 나와서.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네. 아, 이게 아군 비례구나. 빙글빙글빙글. 조건이 좀 까다롭네. 어, 소나랑 세라핀이랑 같이 있으면 재밌긴 하겠다. 버프 다 받고. 상상했어. 존나 재밌어. 진짜 못한다, 얘. 쟨 이름 떼야 된다. <laughs> 진짜 못한다, 진짜. 쟤는 누굴 사냥할 실력이 안 돼. 쟨 이름 떼야 돼.
세라핀님,
야, 너 누굴 사냥할 실력이 안 된다.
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아, 뭐야. <laughs> 뭐야. 야, 이 미친놈아. <laughs>
모카님 수고하셨어요.
뭐야, 얘네. 야!
야, 이 impostor들아! <laughs> 야, 이 impostor들아! 아니, 근데 아무무 왜 그랬어? 아니, 아무무 진짜 너무했어. 야, 너 그렇게 나한테 들어오면 안 됐지. 아니, 근데. <laughs> 아니, 씨발, 이거 다. 아니, 어, <laughs> 야, 끝까지 조용히 있었네? 야, 와, 어떻게 알았는데? 아무무 반성해야 돼. 세트는 버스 잘 탔어요. <laughs> 존나 웃겨, 진짜. 정글이다. 아, 그니까 어떻게 게임 끝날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전판에 다시 생각해도 웃기네. 아니, 어쩐지 애들이 존나 유쾌하더라. 어쩐지 어쩐지 막 들어오더라. 내 팀운이 그럴 리가 없는데.